네, 이박사아카데미 지혜입니다. 네, 오늘은요, 세상을 움직이는 공식, 모멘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공식, 모멘텀. 우리 모멘텀 얘기 많이 들으셨죠? 예, 모멘텀이 있다 없다, 모멘텀이 크다 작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을 겁니다. 특히 이 주식 관련해서 이 모멘텀 얘기 엄청나게 나옵니다. 예, 모멘텀이 있다 없다. 급등하는 카카오, 급등하는 모멘텀이다. 반등 모멘텀이 약화됐다. 건설주 주가 전망은 후성 성장의 성장, 24년도 모멘텀을 예약했다. 24년도에 급증한 이익을 즐길 때. 자, 모멘텀 투자의 역사, 뭐 이런 역사적인 얘기도 나옵니다. 주식시장에서요. 예, 특히 모멘텀이 있다 없다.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근데 과연 모멘텀이라는 게 뭐냐라는 거 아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원래 이 모멘텀은 이 라틴어고요. 영어로는 그냥 모먼트라고 합니다. Mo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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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ment. 예. 한마디로 한글로 회전력이라고 합니다. 회전력. 돌릴 수 있는 힘. 예, 회전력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물체가 운동을 하는데요. 두 가지 운동이 있습니다. 이 병진 운동, 예, 직진하는 운동이고요. 하나는 회전 운동이 있어요. 회전 운동. 뭐 정의는 이제 쉽습니다. 이게 물체가 움직이는데 이 모든 물체에는 이 질량 중심이라는 게 있거든요. 질량 중심. 이 질량 중심으로 작용점이 싹 이렇게 힘이 가해지면 이거는 병진 운동을 합니다. 직진 운동을 합니다. 예. 근데 이 질량 중심에서 벗어나잖아요. 작용점이. 벗어나면 회전 운동을 합니다. 예. 이게 회전 운동의 정의가 됐고요. 이게 직선 운동입니다. 그럼 요 회전 운동을 할 때의 그 힘의 크기, 그걸 회전력이라고 하는데요. 그거를 모멘트라고 합니다. 모멘트. 예, 모멘트. M이라고 표현하고요. 이 모멘트의 힘은 뭘로 좌우되냐면 두 가지 팩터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힘을, 여기 회전입니다. 여기 나사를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툴을 갖고 돌리는 건데요. 당연히 요 모멘트, 요 회전력을 돌리게 하는 그 회전력은요, 이 가해주는 힘에 대해서 비례를 하겠죠. 그죠? 힘을 세게 가하면 당연히 회전력이 크게 걸리겠죠. F고요. 또 하나 또 굉장히 중요한 게 이 거리입니다. 거리. 이 거리가 이 작용거리라고 하는데 이 거리가 길면 길수록 굉장히 모멘트가 커집니다. 뭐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죠. 예, 조그만 우리가 이런 스패너로 돌리는 거랑 큰 스패너로 돌리는 거랑 큰 스패너로 돌릴 때가 월등히 쉽게 돌아가죠. 그만큼 회전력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모멘트랑 굉장히 비슷한 말이 토크라고 있습니다. 토크. 이것도 이제 회전의 힘을 얘기하는 건데요. 토크는 어떻게 했냐면 요 모타 축을 기준으로 해서요. 요 회전 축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돌리는 힘입니다. 예, 여기서 돌릴 수 있는 이 회전 축을 돌릴 수 있는 그 힘을 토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나사같이 이 거리를 두고 작용점을 두고 외부에서 돌리는 거를 모멘트라고 합니다. 예, 아셨죠? 예. 그러니까 자동차는 그 힘을 토크로 표현하죠. 왜냐하면 바퀴 자체를 회전축에다 이렇게 걸고 돌리기 때문에 이 토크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여기 있는 거를 외부의 힘이 어떤 툴을 이용해서 돌릴 때는 이걸 이제 모멘트라고 합니다. 이제 일반적인 이런 물체를 회전시키는 힘을 얘기할 때는 모멘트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모타의 회전력은 토크라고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어떤 물체를 회전시킬 수 있는 외부의 힘에 의해서 그거를 모멘트라고 합니다. 네, 예, 아셨죠? 예. 네, 그러면 이 모멘트가 두 가지에 비례하는데, 요거를 이제 사회학적으로 좀 비교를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모멘텀이라고 하는 거, 모멘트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하는 동력이다. 변화의 동력이다. 사회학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아까 회전력이라고 그랬죠. 예. 사회학적으로 얘기를 이게 비유를 해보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하는 동력, 즉 변화의 동력이 되겠습니다. 예. 이때 힘이란 게 뭘까요? 사회적 이슈, 사건의 크기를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파괴력이죠. 파괴력. 예, 얼마나 파괴력이 있느냐, 힘이 있느냐, 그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이 거리요. 이 거리 D. 이 D는 이슈, 사건이 전파되는 거리입니다. 예. 얼만큼 먼 거리까지 전파될 거냐. 다른 말로 공감 영역이라고 합니다. 이 전파되는 총 이 영역을 이 공감 영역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하는 동력, 즉 변화의 동력을 모멘텀이라고 했을 때 사회적으로 당연히 그 힘, 그러니까 이 파괴력, 그 사건, 이슈가 가지고 있는 이 파괴력과 그 파괴력이 이 전파되는 거리, 예, 이슈가 전파되는 이 총거리가 크면 클수록 이 모멘텀이 굉장히 크다. 즉 변화의 동력이 굉장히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이해되시죠? 예. 그렇게 한번 비유를 해봤습니다. 이제 요걸 가지고 실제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 거리의 공감 영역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까 얘기한 이 거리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예, 작용하는 거리. 이게 왜 중요하냐면 똑같은 이렇게 힘이 가해졌어요. 10kg 중이라는 똑같은 힘이 가해졌다. 하지만 하나는 요게 10cm밖에 안 되고요. 거리가. 하나는 30cm. 그럼 아까 이 모멘트 관점에서 볼 때는요. 곱하기 둘이 곱하니까 이건 100kg 센티미터밖에 안 되고요. 이거는 300kg 센티미터, 3배 차이가 납니다. 단순히 이 거리만 길어졌을 뿐인데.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예. 지금 우리가 SNS 이게 어마어마하게 발달했죠. 그 의미가 뭐죠? 그 의미가 이게 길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예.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이 영역들이, 우리가 정보를 취득할 수 있는 영역들이 굉장히 넓어졌다는 얘기죠. 예. 이 영역이 굉장히 커졌다. 그래서 똑같은 파괴력이라도 예전에는 이슈가 안 됐는데요. 이 변화의 동력이 생기지 않았는데 지금은 변화의 동력이 생깁니다. 예. 왜냐하면 이 거리가 너무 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이 D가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특히 요즘 시대에는 이 SNS의 힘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모멘트 관점에서 볼 때는 이 D, 이 거리를 엄청나게 길게 만들었다 라는 게 지금 SNS의 힘이 되겠습니다. 결국 그게 뭐예요? 모멘트, 즉 변화의 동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에 뭐 사소한 것들, 예, 굉장히 뭐 이슈가 금방금방 되죠. 예, 별것도 아닌 건데 뭐 그냥 뭐 엄청나게 삽시간에 퍼지니까요. 그 말은 뭐냐? 엄청난 그 모멘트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겠습니다. 네, 케이스 스터디 한번 해보겠습니다. 케이스 스터디. 예, 과연 진짜 이런 변화들이 어떻게 잘 일어나고 있느냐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예전에 이거 누구나 다 기억하실 겁니다. 요게 이제 우리 BC카드에서 우리 예쁜 우리 김정은 쌤이 2006년입니다. 옛날에 모두 부자 되세요. 예, 이거 다 기억나실 겁니다. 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네, 이게 완전히 광고가 히트를 쳤죠. 어마무시한 히트를 쳤습니다. 그래서 BC카드 점유율은 뿐만이 아니라 이 모멘트 뭔가 변화를 만들었어요. 어떤 변화냐? 이 가계 소비를, 카드로 가계 소비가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예, 엄청. BC카드 입장에서는 뭐 엄청나게 인지도가 높아졌고요. BC카드가 이때 이후로 엄청나게 넘버원 카드로 올라서게 됐죠. 점유율이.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 국내 가계 소비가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그게 힘이 뭐죠? 아, 이 D입니다. D. 예. 이건 뭐 이슈나 사건이라는 게 할 만한 게 없잖아요. 그죠? 근데 다만 이거 엄청난 광고가 히트를 치면서 이 D가 어마어마하게 길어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모멘트가 크게 걸린 거죠. 예. 즉, 이 변화의 동력이 크게 걸린 겁니다. 네, 이해되시죠? 네, 다음. 아, 네, 우리 또, 우리 김건희 여사님. 아, 요즘에 완전히 신드롬입니다. 신드롬. 예, 김건희 신드롬이라는 얘기까지 있습니다. 아시죠? 우리 윤 대통령의 사모님 되겠습니다. 영부인이고요. 그분의 지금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지금 뭐 난리죠. 다 난립니다. 이분이 입었던 옷 같은 거 이거 다 난립니다. 예, 그냥 바로 다 완판으로 들어가고요. 요것도 그때 우리 대통령 취임식 때, 예, 우리 김건희 여사의 레이저 눈빛. 아, 이것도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예. 그 술 한잔 먹는 거 딱 째려보니까 바로 내려놓는. 예.
이거 이 영향력은 어마무시합니다. 조금 아까 얘기한 대로요. 우리 김건희 여사가 지금 입었던 옷 같은 거, 액세서리 이런 거 뭐 나왔다 하면 다 완판이죠. 그 다음에 이 절에도 한번 방문을 했었죠. 당선이 된 다음에 뭐 약속이라고 해가지고 간 데가 이제 천태종의 본산인 단양 구인사입니다. 구인사. 구인사의 이제 총무원장 무원 스님이라고 했는데요. 예, 만나가지고 또 인사드리러 왔었죠. 그래서 이 천태종이 어마어마하게 또 떴죠. 이 구인사라는 데가 또 엄청나게 유명해졌고, 또 황당한 게 부처님 오신 날이면, 예, 얼마 전에 부처님 오신 날이었잖아요. 그럼 전면 신문에 부처님 오신 날을 기대해서 이 종교 불교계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대부분 이제 조계종의 총무원장이 항상 그런 글을 썼습니다. 예, 부처님 오신 날의 의미 뭐 이렇게 해가지고 특집으로 쭉 실었는데 요번에 깜짝 놀랐어요. 예, 요번에 제가 이제 중앙일보를 보는데 아침에 딱 봤더니만 이 무원 스님의 천태종 무원 스님의 말씀이 실렸어요. 와, 그 영향력이 어마무시하구나 라는 거를 진짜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 영향력이 지금 어떤 거죠? 이 모멘트 관점에서 보면 힘이 있나요? 예, 힘이 있습니다. 예, 왜냐면 영부인 있잖아요. 영부인. 힘이 있죠. F가 있는데 그 다음에 지금 뭐 이 D는 뭐 무한정이죠. 무한정. 예. 이거 늘린 게 뭐죠? 또 우리 이 영부인님의 그 어떤 미모. 와, 가뜩이나 힘이 있는데 그 SNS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인물인 거죠. 그러니까 D도 엄청나게 커지면서 지금 이 동력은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그래서 이 김건희 여사의 모든 말과 행동, 옷 입는 거 모든 것들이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거죠. 뭔가 변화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이해가 되셨으리라 믿고요. 또 우리 또 최근에 그 최고의 화두 요것도 한번 케이스 스터디 해보면요. 우리 가상화폐 대표 테라 루나가 완전 폭락을 했죠. 예. 우리 권도형 대표죠. 예. 한때는 우리 한국의 일론 머스크다. 예, 뭐 아주 대단한 창조적인 인물이다. 그래가지고 막 추앙을 받았었는데 한 방에 갔죠. 예. 가상화폐가 지금 한 100불, 그러니까 10만 원대, 10만 원대 있다가 1원으로 떨어졌습니다. 이 테라가. 예. 10원에서 1원도 떨어졌어요. 이게 몇이에요? 99.99% 폭락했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 지금 이 가상화폐, 이 테라 루나의 폭락을 보면서, 예, 어떤 일이 일어날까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힘이 있나요? 힘이 있죠. 지금 가상화폐라는 굉장히 큰 이슈가 있잖아요. 그 이슈에 하나의 케이스를 만들어내 버렸어요. 폭락을 시켜버렸어요. 이거 사기다. 예. 그 다음에 전파되는 이 거리가 있나요? 네, 이건 뭐 지금 뭐 돈하고 관련된 거니까, 예. 지금 뭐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테라, 루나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이게 지금 모멘텀이 크게 걸렸습니다. 예. 힘도 있고 거리도 충분하고요. 예. 그러면 어떤 동력이 생길 것이냐, 어떤 변화의 동력이 생길 것이냐 예측을 해보면 어떻게 되죠?
네, 가상화폐의 힘이 엄청나게 약해질 겁니다. 예. 우리 가상화폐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봤죠. 변동폭이 크긴 했지만 한 번도 이런 쫄딱 망한 걸 우리가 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아, 이게 이제 엄청난 이 변화의 동력을 만들어낸다. 이제 가상화폐의 관점에서 볼 때는 굉장히 부정적인 그 영향력을, 동력을 만들어낸다라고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겠죠? 예. 지금 가상화폐 그래서 요거 때문에 아주 꽝 났죠. 예. 네, 정리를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움직이는 공식, 모멘텀을 활용하자. 네, 모멘텀. 예, 모멘텀이 움직이는 동력을 얘기하는 거니까요. 이 모멘텀, 이 세상을 움직이는 공식, 모멘텀을 활용해서 우리 이제 모멘텀이 뭔지 알았어요. F와 D 요 두 개의 곱하기로 돼 있다. 이 변화를 일으키는 동력은 이슈나 사건의 크기와 이슈가 전파되는 거리에 비례를 한다. 그러면 우리가 변화의 예측이 가능하겠느냐? 예측 가능하죠. 예. F와 D를 보면 됩니다. 이 얼마나 파괴력이 있느냐. 예. 그 다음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이게 전파가 될 거냐. 예. 이 두 가지만 보면은 충분히 이게 변화하겠다 안 하겠다. 변화의 동력이 있겠다 없겠다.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변화를 유도할 수 있냐. 유도. 예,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일반 사람들도 변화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D를 maximize 시키면 되거든요. 이 D. 이슈가 전파되는 거리. 아까 얘기한 대로 이 공감 영역이죠. 예. 이거를 지금 얘기하면 인플루언서라고 합니다. 인플루언서. 예. 그 유튜브 같은데, 그죠? SNS에서 뭐 엄청나게 일반 사람들도 뭐 수만 명, 수십만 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팔로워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걸 인플루언서라고 합니다. 인플루언서. 영향을 주는 사람, 영향을 주는 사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게 뭐죠? F인가요? 아닙니다. 예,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게 이 D예요. D. 강력한 이 공감 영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공감 영역. 그래서 강력한 모멘텀을 가지게 된 겁니다. 변화를 유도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죠. 예. 그리고 내가 그러면 변화의 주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그럼 내가 변화의 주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당연히 이 모멘텀의 힘을 키워야 됩니다. F의 힘을 키우고요. D의 힘을 키워야 된다. 라는 얘기가 됐습니다. 근데 이 D는 뭐죠? 이 관계의 힘입니다. 관계의 힘이고 어떻게 보면 기술의 힘이고 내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공감대를 크게 확보를 하면, 그죠? 그런 네트워크를 크게 확장을 하면 이 D가 커지는 거죠. 그 다음에 F, 내가 가지고 있는 힘, 내 고유의 능력입니다. 능력, 인격, 모든 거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힘을 키우고 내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 영역을 확대를 하면 나도 충분히 변화의 주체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재미있으셨나요? 네, 이 모멘텀이 세상을 움직이는 공식 모멘텀, 주식에서만 얘기를 하는데요. 실제 이 모멘텀의 의미를 지금 파악을 해보면 그렇겠구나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구체적으로 이게 이 모멘텀이 작동을 하려면 힘과 D, 이 거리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네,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걸 통해서 우리가 예측도 가능합니다. 힘이 있느냐? 그 다음에 충분하게 지금 이거 확장할 수 있느냐? 요것만 따져보면요. 이게 앞으로 일어날 거냐 안 일어날 거냐, 어떤 일이 일어날 거냐 안 일어날 거냐, 이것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물론 내 자신의 힘도 변화의 동력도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 F와 D를 키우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모멘텀을 알아봤습니다. 네, 지금 이 모멘텀을 잘 활용해서요. 네, 좀 더 자유롭고 행복하게, 그리고 아주 사람들한테 좋은 선한 영향력을 미치면서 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으라차차 화이팅 신바람 이 박사였습니다.